안녕하세요 여러분. BTOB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방송 창섭이의 밤 먹방 수다 방입니다. 네. 깻잎을 이렇게 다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됐어. 예.
야, 깻잎을 지금 넣으면 숨이 죽는데?
자, 어?
숨이 죽는 마지막에 넣어야 되는데.
이거 진작 말해야지 그걸.
그럼 그걸 진작 말해야지 왜 이제 말하고 있어?
<laughs> 이거 이제 말해.
아 정말.
아, 이거 진작 말해야지.
깜빡했네.
자,
이거는 지금 넣어?
아니야, 원래 대파도 마지막에 넣자.
알았어.
아니다, 육수용으로 그러면은 조금만 흰 부분만 잘라서 넣자.
뭐야, 너 요리 잘해?
나?
야, 얘 요리 잘해.
셰프야.
셰프? 네, 여러분들 뮤지컬 배우 정휘는 셰프였습니다. 이제 밥 먹으면서 여러분들 댓글을 읽어볼게요. 무슨 피자예요? 네, 미스 피자입니다. 네. 아, 약간 자취생 느낌이 난다. 좋죠.
됐어.
응? 저희 다 친구예요, 세 명 다.
맞습니다.
네, 동갑입니다, 동갑.
아, 저희가 원래 처음에 꽃보다 남자에서 만났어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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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진짜 빠르다.
짜장형 아니에요? <laughs>
맞아요.
어디, 어디, 어디?
맞습니다, 여러분. 여기는 정의가 짜장형이 있네요.
뭐라고?
짜장형?
<laughs> 짜장면 맴매?
<laughs> 짜장형이에요.
그렇습니다. 네, 제가 바로 과거에 5대 짜장형이었습니다.
연습실에 왔는데 입시 봤니? 그래서 봤지. 어디 봤는데? 호원대. 나도 호원대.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내가 현식이야 나 호원대 붙었다. 그러니까는 뭐? 어, 나도 붙었는데? 어? 수시? 어, 너 수시.
둘이 붙은 거야?
둘이 붙은 거야. 남자 두 명 뽑는데 <laughs> 수시에 우리 둘이 뽑힌 거야. 모두 안녕.
안녕.
아우 혔고요.